저출산으로 인한 병력 자원 부족이 심각해지면서 여성에게도 현역병 복무 기회를 넓히는 법안이 발의됐습니다. 국민의힘 김미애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이번 병역법 개정안은 큰 논란을 불러올 것으로 보입니다. 십구 일 김미애 의원은 병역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발의했습니다. 핵심은 현역병 선발 시 성별 구분 없이 지원자를 뽑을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. 또 국방부 장관이 매년 여성 현역병의 복무 실태와 고충 처리 현황 등을 국회에 보고하도록 의무화했습니다. 김 의원실에 따르면 국군 병력은 최근 육 년 사이 십일만 명이 줄었고, 현 추세라면 정부가 목표한 이천이십팔 년 상비병력 오십만 명 유지도 어려워 약 오만 명이 부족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더 큰 문제는 출생아 수 감소입니다. 이십 년 뒤에는 군 복무 대상 남성이 연간 십만 명 수준까지 급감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. 현재도 법적으로 여성의 현역 예비역 복무는 가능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장교나 부사관 위주에 머물고 있습니다. 김 의원은 병력 자원 감소는 국가적 과제라며 여성의 자발적 복무 기회를 넓히고 성별과 관계없이 다양한 인재가 군에 참여해야 한다.